레뚜야, 어떻게 하루같이 일단 멤버만 짜오는 거야, 이 미친놈아.
내가 짠 게 아니야. 아지가 너를 불렀을 뿐.
아, 너무 재밌겠다. <clears throat> 아, hi
여보세요.
어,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아, 양아지님, 다름이 아니라 그 게임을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네. 어? 네.
양아지님이 아쉽게도 함께하지 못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요? 어째서죠? 왜요? <laughs> 네? 뭐, 뭐지?
아쉽게 됐습니다.
무슨, 무슨 일이에요? 어, 미부님 오셨다.
아이용. 아요.
삐부가 양아지 싫대.
해위, 해위.
음, 그래서 같이 못할 것
뭐? 제가 내,
어째서.
같아.
어째서.
뭐야, 내가, 내가, 내가?
<laughs> 어쩔 수 없지.
아, 정치하네. 어, 와, 우리 그럼 데바데 멤버 이거?
<clears throat>
이렇게?
뭐, 마마, 뭐, 마마, 뭐, 마마, 뭐, 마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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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 마마, 뭐, 마마,
오늘 양아지님이 원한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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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원한 분들과 함께하는 데바데입니다.
뭐, 마마, 뭐, 마마. 오예, 오예, 오예.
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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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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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어, 레트야!
미안해 뿡아. <laughs>
개웃기네. 와, 레트님 모임 팔, 팔 등급?
어, 이십이.
와우.
어.
어, 어,
어.
와, 이십이 뭐야?
어.
나 그래도 환생 한번 해서.
아, 환생은 왜 하는 거야? 나 삐부 제일 의문이야.
환생은, 환생은 뭐야?
이거 오십,
저 오십 렙 찍고서 다시 일 렙으로 돌아가는 거 있음. 대신에 일 렙으로 다시 돌아가서 키우는 대신에 희귀한 템이 조금 더 잘 나오는 약간 그런 거.
아.
맞아.
아하, 아예 초기화시키는 거구나.
음, 음.
어.
왜, 왜 했지?
그때는 이게 약간 고인물의 옷이었어.
흥.
상징의 옷.
알았으니까 레디 좀요.
조금만.
아, 네. <laughs>
고고.
제발, 제발 매크로야.
제발 처음으로 삐부 걸렸으면 좋겠다.
제발 매크로야.
이 시간에 매크로가 있나? 해봅시다. 아지님 믿어요.
해봐요. 음, 저희 팀 두 명은 매크로가 아니길 바래요.
네.
<laughs> 매크로 같은 실력.
비명 매크로.
팀 화이팅!
가운데 큰 집 같이 고치실 분 구합니다.
음, 파란, 눈 오지게 파, 어, 광대 닮았음, 약간.
식구?
성대?
방, 방구?
그거 루인 있어요.
아, 오, 뭐야. 나 무슨 약병 맞았어. 아!
아,
아, 걘가 보다,
뭐임?
방구.
걔.
방구네, 방구.
그 약방 맞으면은 시야 흐려지고 약간 느려짐.
어. 네. 아, 우와.
아.
안 돼!
어, 아, 아오지인가, 설마?
벌써 이걸? 쉽, 쉽지 않네.
이건 아오지는데?
<laughs>
양아지 아오지. <laughs> 양아지 아오지.
쉣!
양아지 아오지.
양아지 아오지.
그 약간 락 느낌 있는데?
아오지.
양아지 아오지.
어,
양아지 아오지.
그렇게 양아지는
어, 나, 나, 나.
양아지 아오지.
자격증을 따지 못하고 가버렸는데
<laughs> 아니.
아, 말,
뿡이가 구하러 가는 거야?
알죠.
내가 갈게.
그럼 나도 가야겠는데.
폭 저긴데?
아직 안 보인다.
삐부는 고쳐 그러면은? 뿡이 왔어?
리얼.
아오지라 그런 것 같은데?
나 근처야.
어, 이거 잠식되겠다, 근데.
저 바깥, 바깥에, 바깥에, 밖에, 나 밖에 나갔어, 밖에 나갔어.
아 이거 이거 근데 잠식은 못 피할 듯?
음, 갈고리 같은 거 나왔다.
다시 들어갔어, 다시 들어갔어, 다시 들어갔어, 다시 들어갔어.
아!
이러면 잠깐만 나가봐 나가봐.
그, 나, 나가봐?
어, 그,
나가, 나가, 나가?
어.
이거 망한 거 같은데? 잠깐만.
얘, 야, 이 쓰레기야!
<laughs> 아!
야, 이 쓰레기야!
뭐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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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아지.
나가 나가!
어, 어, 잠깐만.
나갔어?
못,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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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저 배불뚝이 실화냐고, <laughs> 리얼. 갖고 노네.
아니 걸렸어.
내가 앞에서 방해하려고 하니까. 아.
어.
바로 뒤에도 있네.
어, 아우진 아닌 듯?
음, 다행이다.
아우지는 아니야.
다행이다.
자, 어그로 저희 살리러 가세요 이거.
다시 돌리고 있음.
조금만 기다려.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어.
안 돼!
얘 빠르 빠.
살리면 되겠다. 그리고 내가 살리고.
레트님이 살렸어.
살리고 튀어?
응.
응.
어, 나 저 방구 그거 있는지 몰랐네. 저거 넘어가는 거 막는 거.
고양이 퍽이 뜨네. 뭘까? 아, 나 쪽으로 왔다. 어, 여기 불토도 있다.
지금 한 오십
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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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불토?
퍼센트.
아, 근데 불토를 깨고 싶은데 여기 쫓아와요.
<clears throat>
아, 어디 쪽이야?
안 돼!
찾았다 찾았다 불토 찾았다 불토 찾았다.
불토를 못
어딨지?
야, 살려줘! 아.
양아지 말대로 빼부는 포기하자 일단.
에?
어? <laughs> 그런 말 안 했어!
언니 그러고 죽었어.
<laughs> 그런 말 안 했어!
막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려줘.
또 깼어?
아 깜짝이야.
어.
아, 뭐야, 이거 다 하면 안 되는구나. 아야.
어, 양아지 이번에 걸리면 죽는데?
얘 살리러 가, 얘를 살려 살려 가야 돼 살리러 가야 돼.
어?
내가 가?
어, 근데 지금 뭐,
내가 갈게.
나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뭐, 막고 있는데?
아, 가는 중이야?
아직은, 어, 막고 있다.
아, 나 진짜 죽었다, 나.
아 잠깐만.
아, 양아지 친구를 버리고자 하는 사람이 최고네.
바이. 안녕.
아, 잠깐만. 나 치료, 치료해야 되는데.
죽었다.
어, 어.
짝집어 짝집으로 온다 짝집으로 온다.
모르겠다, 이라 모르겠다.
안 돼!
살려.
레뚜야 조진 거 같다. 어떡하지?
일단 이거는 다 돌리고 살려야 돼. 살려도.
안 돼.
좀 버-, 버티고 있어봐.
다 다칠인가?
우리 지금 아 온다. 이거 나, 나 따라오거든?
아, 돌려버려.
오케이 나 돌리는 중 저거 마무리 중.
돌려버려.
짝집 하나 썼음? 삐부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줄건 줘.
또 나왔네, 엄청.
아니야, 아니야. 일단.
어어어어.
이러면 또 맞고 살려야겠는데?
너무 찍힌다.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아, 안
<gasps>
아 벌써 나 들켰어.
돼!
아 짝집인데 나 이거 큰일 났다.
짝집 환자 썼는데?
그니까
아, 안 되겠다. 양아지 선생님 가르침대로 다 버리고 가야겠다.
<laughs> 그런 식으로 안 가르쳤어!
그 선생님.
어, 레트 일부러 나보 이거 뛰어봐 해놓고 제가 탈출하려고 탈출 갖고 온 거야 이거?
버리고 가.
아니야, 나만 믿어.
와 미쳤네 코렛트 진짜.
어, 구하러 갔나? 보여주나?
나 이거리야 레트. 근데 나도
오.
근데 거기 있는 거 안다.
그러게.
근데 이러면 한 바퀴 못 돌지 않아?
오.
어.
오.
와.
오.
배, 배하시고 나가보셈 그냥.
<laughs>
아, 나 구하고 싶었는데.
아 저 개쓰레기 저거.
어.
와 개쓰레기 진짜.
와, 리얼.
어.
어.
아, 아니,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와 일부러 나보고 짝집 판자 빼놓고 구하러 가보라는 것 봐 진짜.
바로, 바로 손자로
아.
어.
어디지?
어떤 거요?
어, 위층에 있다, 살인마.
어, 잠깐만.
인 다음에?
어, 잠깐만, 지하에서 갑자기.
어, 삐봉수 쫓기는 중. 오케이, 오케이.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총구?
어, 뭐야, 무슨 소리 질렀어.
나, 나, 나.
정구 아니야, 정구, 정구?
오,
정구다,
어, 정구, 정구,
뭐야, 뭐야.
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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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구.
정구, 정구.
아.
하늘에서 살인마가 내려와.
<laughs>
어, 왜 판자 안 내려가지지?
안 돼, 삐봉수 구워졌다.
어?
<laughs>
아, 바삭바삭. 비봉튀김.
아씨, 이걸 터트리네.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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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양아지 화이팅, 갔다 올게요.
오케이.
음.
열심히 만들어요.
캠핑인데 이것도? 예?
돌렸다.
잠식 전에 살리긴 해야 되는데.
키스, 키스 캠퍼.
선생님, 절 너무 이렇게 좋아하시면 안 돼요.
우와.
어! 레트님, 근데 한 대 맞아가지고 죽으면 죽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잠깐만, 이거.
가, 가!
와, 놓칠 뻔했다.
레트님 살릴 수 있음, 지금?
쟤도 또 캠핑할 것 같으니까 양아지님은 계속 돌리는데 집중.
아니야, 아니야. 돌려, 돌려. 어.
어.
돌리다가 나 아슬아슬 할 때 그냥 또 맞고 살려주는 식으로 하면 될 듯. 나 바, 바로 살려야 될 듯? 아, 잠식됐다.
살려, 살려.
아, 아이고.
안 돼!
아, 나 이거 한 대 맞아가지고, 우와.
어?
어? <laughs> 안 돼!
에? 이거 아닌데, 잠깐만.
어떡해. 오, 살렸다, 살렸다. 도망가!
아, 대화가 씹혔네.
아이고!
아.
아따가.
이거는 이번에 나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나 칼찌 시간 있을 때 한번 내가 바꿔치기 기술하고 칼찌 써볼게 내가.
레트가 빨리 와야 된다. 칼치 시간 끝나간다.
아, 일단 한번, 내가 한번 만져볼게, 그럼.
여기 아니다. 여기가 아니네.
아!
아니 바보야!
선생님, 잠깐만.
아니,
어라라?
이거는 말도 없었잖아요. 잠깐만요.
아니 피부야!
어라라?
어?
나 날 들어. 아, 칼찌 끝났어! 나 끝났어 칼찌가 맨.
뭐야!
아, 게임 터진 것 봐.
아니
아.
어.
비부야 왜 갔어 너가!
아, <laughs>
나 어.
비부야!
무슨 일이야!
아니
아지님 게임 터졌어요.
비부 안 갔어도 됐는데 내가 내가 누워서 칼찌 쓸라 그랬단 말이야.
어떡해요. 조진 거예요? 문 열면 되나?
아하.
가서 그냥 열어 열어 그냥. 이분의 일 도박이야 그냥 이거.
제발.
제가 반대 출구로 먼저 뛰었기를 바라면서.
제발.
어, 근데 반대 같다. 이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이제 그만해서 개 뛰어온다.
어?
온다.
어?
과연?
아, 그래도 탈출하겠다.
손 놓으면 안 돼?
어? 제발! 한번콩이 아니기를!
어떡해!
아이고.
이걸 사네.
양아치 승리.
휴.
와, 근데 역시 양아지다. 친구들 다 버리고 탈출하는 걸 일 티어네.
아니, 저, 가지
와, 배워야겠다.
아.
와.
코레트나 양아지나.
말라면서요.
일단 데바데는 여기까지 합시다.
좋아요.